부산 광안리 빛축제인 민락수변공원 밀락 루체페스타는 민락수변공원이 금주로 지정된 이후 처음으로 개최하는 광안리 빛축제로 부산의 겨울을 더욱 반짝이게 만들어줄 것으로 기대해요. 여러 가지 형형색색의 조명이 민락수변공원 전체를 채우며 테마별로 꾸며진 공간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은은한 조명 아래 눈부신 겨울밤의 낭만을 즐겨보세요. 민락수변공원 밀락 루체페스타의 주제는 루프리텔캄으로 라틴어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는 주문으로 민락수변공원을 방문하는 모든 사람들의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어요. 밀락 루체페스타는 약 사백 미터 구간의 진즙빛 통로, 추억의 발길, 기쁨의 오로라, 사랑의 윤슬, 소망의 정원, 용기의 불길, 빛의 용궁 등 일곱 개의 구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메인 캐릭터인 루체는 바닷속 물고기로 용궁이 태풍으로 빛을 잃자 민락수변공원으로 올라와서 빛을 모아 용궁의 불빛을 다시 밝혀서 모든 이의 소원을 이루어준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번 광안리 빛축제인 밀락 루체페스타는 특히 다양한 테마존이 마련되어 있어 인스타그램 감성 가득한 사진을 찍기 좋아요. 나무에 걸린 은은한 조명부터 화려한 장식들이 곳곳에 있어 한쪽에는 아이들과 함께 인증샷 담기 좋은 조형물도 설치돼 있어서 재미를 더해주고 있어요. 광안리 빛축제 민락수변공원 밀락 루체페스타는 겨울 시즌 동안 특별한 추억을 남기기에 딱 좋은 축제랍니다.